예, 안녕하십니까. 청년소망교회 2020년 마지막 주 12월 27일 주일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4절부터 50절까지, 또 요나서 3장 1절에서 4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내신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나니 무릇 나로 믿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나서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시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아멘. 네, 오늘 이 두 본문 가지고 주 오심의 명령이라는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네, 2020년도 마지막 주인데 여러분 잘 마무리하시고 좋은 새해, 기쁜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또 여러분 크게 이렇게 결심이 선 것들이 있으면 실천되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틀 전이 성탄절이었죠. 그때 읽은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한 그 인용의 말씀, 그 히브리서 1장 5절 말씀이었는데, 그것은 원래 시편 2편 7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었어요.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도다.
잠시 이 말씀에서 내 아들이라고 했는데 이 아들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왕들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제왕시로서 왕이 등극할 때 낭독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의미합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 자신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자신이죠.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고서 예수님의 오셨음 이후로서 우리가 눈을 보고 이렇게 말씀을 읽게 되면 그 아들은 바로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본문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옳게 본 거죠. 바로 그리스도 예표로서 오셨다. 이렇게 오심의 예표가 맞다 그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에서 들려오는 그 음성도 역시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과 비슷하다는 거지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자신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나요? 보내신 이의 명령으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제목이 명령이죠? 예, 명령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빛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예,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도 언급되고 있었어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않은 자를 심판하실 리가 있다고 했어요. 곧 말씀이 심판하신다고 했어요. 근데 요한복음에서 말씀이 곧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심판주로 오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이미 언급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죠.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렇죠? 명령. 여기서도 명령이 나오죠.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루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명령. 네. 오늘 그것을 집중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성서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명령을 자주 하시는 분이셨어요. 여호와의 명령으로 찾아보니까 687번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하니까 347번 나와요. 또 주의 명령은 21번 나와요. 그 외에도 아버지의 명령, 천사의 명령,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들끼리 명령이라고, 우리 여러분 명령에 죽고 사는 군인인데 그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단호하고 분명한 것을 이룰 때 하는 말이거든요. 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주 명령이라는 용어를 쓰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먼저 알고 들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 대한 명령은 영생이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태어나셨는데 근데 영생하시는 분이라 이미 언급되어 있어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렇게 말했어요. 하늘로부터 무슨 표적을 보이라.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죠. 마태복음 16장 4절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고 떠나셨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예수님께 표적이 무엇인가? 요나다. 그러면 요나가 무엇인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죠. 요나서에 보니까 이 요나가 예수님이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사흘 동안 고래 뱃속에 있다가 토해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근동에서 다 알려진 중요한 선지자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한 증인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요나의 활동 내용이 예수님의 사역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요나의 활동 목적이 먼저는 비슷한 거예요. 바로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리고 요나도 적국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이 회개라는 과정을 통해서 뜻을 돌이키셔서 구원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그 과정이 예수님의 사역과 비슷해요. 예수님도 오셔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라고 외치시면서 사역을 하면서 돌아다니셨거든요. 거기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는 급하고 강한 개입의 역사가 증명되어 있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살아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반대 방향으로 달아나려고 다시스로 가던 배에서 고래에게 잡혔는데 그가 보내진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 이루어지는 그 시점에 가까운 그곳으로 급하게 보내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배를 타고 다니면 얼마나 세월아 네월아 시간이 많이 걸립니까? 하나님은 급했거든요. 그래서 고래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급하게 방향을 틀어놓으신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의 빈 무덤만큼이나 극적인 장면이죠. 또 요나가 이 장에서 기도한 것을 보게 되면 참으로 놀라운 게, 요나는 고래 뱃속에서만 있었어요. 그리고 고래 뱃속에서 기도했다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거기에 등장하는 용어들이 참 달라요. 거기에 기도해서 산에 뿌리가 나오고 땅에 빗장이 언급되고 있고 그리고 구덩이에서 건져졌다고 그래요. 요나는 고래 뱃속에 있었지만 자신이 땅 속에 있던 것처럼 표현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그 500년 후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셔서 무덤에 묻히셔서 땅에 있었을 때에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 같아요. 그것이 바로 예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40일 후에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외쳤어요. 40이라는 세상에 꽉 찬 숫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이 400년 동안 애굽에 갇혔었죠. 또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야만 됐어요. 40년은 바로 인간의 세월 속에서 어느 시점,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어느 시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시켰다고 외친 것처럼 이렇게 외치도록 하고, 그리고 긴박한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구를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역시 아시리아를 들어 쓰실 때에 도구에 불과하다고 성서는 기록하고 있어요. 도구로 쓰셨다는 거예요. 도구로 쓰임 받을 때 적국을 치는 역할을 하게 된 그 나라는 반드시 멸망하게 돼요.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러한 이방 나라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고 그 구원을 설계해 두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바로 요나였던 것이죠. 또 우리 이방 나라, 우리 모든 인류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라는 그런 구원의 놀라운 한 당신의 아들을 설계해 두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스라엘은 속국이었던 이스라엘은 그 원래 그 강대국이었던 아시리아의 대국의 한 부분에 불과한 거죠. 말하자면 지금 통치하에 있는 거예요. 그런 나라인데 이 아시리아의 수도가 또한 니느웨거든요. 근데 요나가 거기 가서 그들을 구원시키려고 할 마음이 생겼을까요? 아니죠. 도망가고 싶었죠. 절대로 죽기까지, 죽기보다도 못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러한 요나를 돌리셔서 그곳에 그 시각에 이렇게 보내서 구원시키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장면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니느웨가 천천히 돌아다니면 사흘길 걸려서 한 바퀴 도는 건데, 근데 급하게 돌아다니면서 하루만 해서 딱 끝난 그 요나의 외침이 온 백성을 구원시켰어요. 왕까지 회개시켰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일식이 동반되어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들을 회개시킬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과학자 중에 한 사람은 이렇게 일식이 일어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돌려본 거예요. 정확하게 18년 11일 8시간 만에 오게 되는 그 일식의 때에 맞춰서 요나가 당도했어요. 그리고 니느웨 백성을 회개시켰어요. 아마도 그 일식이 정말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 지구를 지금 현재 해와 달과 별과 이렇게 위성 그런 것들을 입력해 놓고 돌려보면 그 컴퓨터에서 지구가 19바퀴 돌고 달이 223번 돌 때에 딱 한 번 어느 장소에서 해를 가리는 게 나오거든요. 그것이 바로 그 니느웨 그 위치에 그 시각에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놀랍죠? 제가 돌려본 건 아니니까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것이겠죠. 이건 어떻게 보면 자연적인 현상이라 할 수 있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러한 자연적인 시기에 맞춰서 하나님은 요나를 그곳에 보내셨다는 것이 중요하죠. 하기 싫어하는 요나를 그들을 회개시키는 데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굉장히 깊으신 적극적이고 아주 분명한 역사적인 하나님의 개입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본문 원래가 히브리서의 본문이 시편 2장에 있는 말씀이라고 그랬죠? 근데 2장이 바로 그 아들이 예수님인 것을 예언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럼 뒷부분까지도 다 잘 읽어야 돼요. 그 뒷부분에 12절에 보니까 그의 아들의 입맞추라 그러면서 그의 진노가 급할 것임을 예언하고 있었어요. 자, 이것을 주님이 다시 오시는 명령 부분으로서 우리가 해당한다 한다면 우리가 잘 주의 깊게 봐야 돼요. 무엇을? 심판 부분도 잘 보아야 돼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어진 존재죠. 예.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면 그가 명령하셨으므로 지으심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이것들을 영원히 세우고 폐하지 못할 명령으로 정하셨도다. 바로 이 태양계를 의미한 것이죠. 근데 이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는 이 부분이 오늘 요한복음에서도 잘 표현되고 있었던 거예요. 명령으로. 네. 근데 이분이 영성하시는 분인데 다시 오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시편 96편부터 보죠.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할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98편 9절에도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할 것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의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으로 넘어옵니다. 우리가 지금 읽은 요한복음에 2000년 전에 오셨을 때는 바로 심판하러 오지 않고 구원하러 오셨다라고 분명히 언급하셨어요. 근데 여기는 심판이 계속 언급되고 있거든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내가 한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그런데 이 말씀 로고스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벌써 언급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에 심판하러 주님은 다시 오셔야만 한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2000년 전처럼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성서에 보니까 심판하러 오시기 때문이죠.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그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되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렇죠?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바로 그것이 주님이시죠. 보라, 내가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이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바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심판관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리라, 돌아오라고 이렇게 회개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등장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열려요? 새로운 세계가 부르면서 달려온다는 거예요. 그 이미지가 그려지십니까? 부르면서 달려와요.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것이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이 확실한 은혜의 내용이었어요. 그러므로 얼마나 기쁩니까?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요구되는 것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각 개인의 몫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확실한 구원은 모두에게 자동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주께 피하는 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말세가 되면 회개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어려울 수도 있어요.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기 전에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이 날이 도래가 좋지 않다고 그랬죠. 겨같이 날리기 때문이에요. 영혼이 소멸될 것만큼 이렇게 더 큰 심판이 없죠. 그래서 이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이 부분은 마지막까지 이렇게 심판으로서 이렇게 채를 까부르는데 그 중에서 한 심령도 빠뜨리지 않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정확성을 말씀하고 있어요. 또 한 번은 이 겨가 얼마나 이렇게, 여러분 체질 해봤습니까? 이 체질 해봤어요, 나는. 체질하면 바람에 이렇게 날리면은 이렇게 쭉 껍질들은 다 이렇게 목을 이렇게 날아가요. 하지만 알맹이는 바로 밑으로 떨어지죠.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알갱이가 많이 쌓이니까 좋아요. 잘 이렇게 쓸어 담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 갈수록 어때요? 이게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은 알갱이가 이제 별로 남지 않고 쭉정이만 많이 생기는 거죠. 점점 시대가 악해져 가면 나중에는 이렇게 한 심령 구원하는 것도 힘든 세상이 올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될 수 있는 한 빨리, 될 수 있는 한 많은 사람에게 주님의 그리스도의 오신 이 명령의 부분을 이게 증거하고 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한 번은 마태복음 13장 10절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여쭈었어요. 예수님, 왜 비유로서 이렇게 빙빙 돌려 말씀하시나요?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는 뜻이죠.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천국의 비밀이 너희에게만 허락됐으나 그들에게는 아니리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인죠. 놀랍게도 천국의 비밀을 완전히 오픈하지 않겠다는 주님의 뜻이 계셨어요. 허락되는 자에게만 들어오도록 하시고자 하는 뜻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유튜브를 아무리 열어놔도 아무리 진리의 말씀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열어보지 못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아무리 좋은 소식이 있고 good news가 있어도 그것을 들어보지 못하면 꽝인 것처럼, 아무리 좋은 메시지를 링크로 날려도 그것을 통과해서 눌러보지 못하면 꽝인 것처럼, 말세의 사람들이 꽉 막힌 마음을 가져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그래서 깨닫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도 우리가 실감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 열심히 증거하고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는 필요한 인원을 구원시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늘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구원시키고자 우리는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시대가 악합니다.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이 옥토에 뿌려졌던 과거의 우리 일제시대 그리고 우리가 선교 초기의 시대가 아니라 지금은 돌짝박에 내려지는 그러한 씨앗 같아요. 또는 길바닥에 뿌려지는 씨앗 같아요. 차가 지나가면서 밟아서 으깨져요. 그러한 악한 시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이 한반도에 부흥의 물결을 달라고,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이 나라의 백성이 세계 으뜸가는 회개하는 민족, 주님의 선민이 되달라고 우리가 회개운동을 일으켜야 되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이 열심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닫고 구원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라고 주 오심에 대해서 잘 기억하고 있자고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 오심의 명령은 2000년 전에 있으셨지만 그러나 아직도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명령은 유효하고 아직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예수야, 예수아, 예수아, 예수. 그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다는 사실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덧붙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열려라 참깨와 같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효력이 발생될 수가 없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어떤 미신이나 암구처럼 출입증처럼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이 사실이 되어야만 유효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직 참 믿음으로만 그 기도가 유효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실질적인 믿음을 회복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실질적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주께 매달리는 여러분들의 새로운 각오, 새로운 마음, 새로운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기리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명령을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또 다시 오시마 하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옳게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한 심령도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것처럼 구원하심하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약속을 믿고 올바른 믿음에 들어서 알곡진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예배드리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걱정할 것은 나의 구원이고 나의 영혼인 것을 생각하고 올바로 주님과 대면해서 1대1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자 노력하는 우리 신앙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각자 자기 혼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것이 진정한 예배의 형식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주께 매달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주시고 이끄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역사가 저 2020년 마지막 제주를 보내면서 우리가 마음으로 결단해서 주께서 다시 오시는 분임을 확신하고 주께 의지하고 우리가 1대1로 주님을 온전히 만나고자 노력하는 우리 청년 소망 교우들을 위해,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